자, 여러분 말이죠. 제가 지난 시간에 완전 제곱식으로 유도해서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푸는 거 연습을 많이 해보라고 그랬는데 해봤습니까? 안 해봤습니까? 안 해봤으면 이거 안 하면은 근의 공식을 유도할 수가 없어요. 반드시 이걸 연습을 해가지고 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연습을 해왔다고 믿고 그렇게 해보면 엄청 귀찮다는 거지. 매번마다 무슨 이항하고 반의 제곱을 양변에 더해주고 그렇게 해서 루트 제곱 없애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해서 계산하니까 엄청 귀찮다라는 거지. 그래서 공식을 만든 거예요. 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에 a는 0이 아니겠죠. 그죠? 이런 상태에 있는데 이걸 가지고 만들어서 우리 맨 마지막 것만 딱 보고서 여기에 ABC를 딱 집어넣자 이렇게 생각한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첫 번째 단계는 뭐냐? 아, x가 붙은 놈은 왼쪽에다 남겨놓고 x가 안 붙은 놈은 이항을 하자 그랬습니다. 마이너스 c 이렇게 됐네요. 그죠? 자, 두 번째 단계는 x제곱 앞에 있는 계수로 나눠줘야 된다. 여기를 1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때 a가 음수면 마이너스까지 포함해서 나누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x제곱 플러스 a분의 bx가 되고요. 자, 요쪽은 마이너스 a분의 c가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요 놈의 반이 필요하죠. 반의 제곱을 해야 되니까. 반은 뭐냐? 이 b가 짝수면 좋은데 b가 짝수인지 아닌지 몰라요. 그러니까 분모에다가 2를 곱해보대. 2a분의 b. 요렇게 해서 제곱을 해서 더해줘야 됩니다. 자, 요쪽도 그럼 우리는 요걸 계산해서 쓰라 그랬죠. 그죠? 자, 제곱을 하면 4a 제곱분의 b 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됐어요. 자, 세 번째 단계는 인수분해를 하니까 x 플러스, 그죠? 플러스 여기 2a분의 b 그리고 전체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쪽이 문제인데, 자, 여기 분모가 4a 제곱이고 여기는 a가 있으니까 요 식에다가 4a를 이렇게 곱하는 거예요. 4a, 4a. 그러면 통분이 되겠죠. 그죠? 통분이 돼서 뭐가 되냐 하면 4a 제곱분의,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4ac가 되겠지. 그지? 요 마이너스까지 여기다 붙여가지고, 따라서 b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를 뒤에다 옮겨 적은 거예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때 4a제곱은 양수인데 혹은 0이 될 수도 있죠. a가 0이면 이 위에 있는 요놈은 항상 0보다 커야 됩니다. 여기 0보다. 요 위에 있는 놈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왜냐하면 제곱해서 음수가 될 수 없다 그랬잖아요. 이쪽에 전체에 있는 값이 양수가 돼야 되는데 밑에는 양수기 때문에 위에도 양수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어쨌든 말이죠. 이제 제곱을 날려버리고 x 플러스 2a분의 b, 이쪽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a인데 여기 2a, 4a는 루트 바깥으로 나오면서 2a가 되겠죠. 그죠? a가 양수일 때, a가 양수일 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루트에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가 2a가 된 것은 a가 양수라는 조건이 이 앞에 만들면 돼요. A가 양수가 아니면 마이너스를 곱해서 양변을 곱해버려서 양수로 만들면 되거든요. 그래서 a가 양수일 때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맨 마지막에 이놈을 이항하면 되겠네요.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플러스 마이너스 2a분의 루트에 b제곱 마이너스 4ac. 자, 그래서 x는 이미 2a, 2a 통분돼 있잖아요. 그죠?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이제 2차 방정식의 근을 찾을 수 있다, 해를 찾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너무 복잡하죠, 지금 이거. 그죠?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멈춰놓고 두 번, 세 번 따라 해보면서 이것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시험에 이런 게 나오거든. 시험에 공식을 이거 그냥 쫙 외워가지고 근의 공식을 유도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를 바꿔, 여기를 a를 여기다 안 쓰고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이라고 해놓고 근의 공식 유도하듯이 이렇게 유도해보래. 그러면 이게 달라가지고 외운 거 가지고는 안 된단 말이지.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걸 외워가지고 하려고 하지 말고 제대로 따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문자로 된 걸 따라 하려면 지난 시간에 했던 걸 해야 된다고. 안 하고 그냥 오면 여기서 지금 계산이 안 돼요. 알겠어요? 자, 요렇게 근의 공식을 만들고 났더니 이제 우리는 어떤 짓을 할 수가 있느냐? 방정식만 보면 요 A, B, C 숫자를 가지고 여기다가 대입할 수 있어요. 왜 이 어려운 짓을 해? 그런데 그게 더 헷갈려. 완전 제곱으로 하는 것보다 익숙해지면 이제 공식에다 대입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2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에서 a가 A가 0이 아닐 때 이 2차 방정식의 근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된다. 이때 b제곱 마이너스 4ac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이게 이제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인 거죠. 자, 요놈이 왜 양수 있는지는 아까 제가 설명할 때 잠깐 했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는 사람은 다시 돌려보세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걸 외웠으니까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직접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요거 외우는 거 있잖아요. 제가 제 채널에 영상 중에, 어휴, 귀가 간지러워. 영상 중에 근의 공식 외우는 그 노래가 있어요. 근의 공식 노래라고 한번 쳐보세요. 제 채널 안에서. 제 채널 안에서 검색하는 키 누르고 근의 공식 노래 누르면은 아마 근의 공식이 그대로 나올 겁니다. 자, 영상은 여러 번 돌려서 볼 수 있으니까 두 번, 세 번 하지는 않을게요. 자, 예제 4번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푸시오 그랬어요. 자, 이거는 지난번에 있던 거 가지고 하면 좋은데, 자, 3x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은 0. 얘도 인수분해 될 것 같지만 인수분해 안 되는 겁니다. 인수분해 안 돼요. 자, 근의 공식에 집어넣으려면 여기 a의 값이 3이고 b의 값이 4고 c의 값이 마이너스 1이다. 이걸 알아둬야 되겠죠. 그죠? 아직은 여러분들이 근의 공식을 못 외울 테니까 우리 이렇게 한번 보면서 합시다. 자, 근의 공식 x는 자, 2 곱하기 a분의 2a니까 2 곱하기 a죠. 그죠? A 여기다가 3을 쓴 겁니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4. B 자리에 4를 쓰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b제곱 마이너스 4ac는 b제곱 마이너스 4ac는 따로 놓고 계산을 하세요. b가 4니까 제곱은 16, 마이너스 4, a는 3이고 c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치? 자, 그래서 요거 4, 3, 12니까 28이 됐어요. 아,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여기는 계산해서 28입니다. 아, 그랬더니 x는 어떻게 됩니까? 분모는 6이고요. 마이너스 4에 플러스 마이너스 28이라는 것은 4, 7에 28이죠. 그죠? 아유, 왜 이렇게 자꾸 4, 7에 28. 아이고, 이 4가 나가서 2가 되겠지? 2 루트 7이다. 이렇게 최대한 꺼내야 됩니다. 그죠? 꺼낼 거 꺼내고 계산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여기 이 6도 짝수고 여기 4도 짝수고 2도 짝수기 때문에 요걸 2로 약분해야 돼요. 2로. 2로 약분해야 되는데 하나만 약분하면 안 되고 다 2로 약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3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왜 그런지는 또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앞에서 쭉 이렇게 와보면서 따라 해보시고 맞나? 맞네요. 자, 이렇게 확인해 봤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몇 개를 해봐야 될 텐데 이거 내가 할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해봐야 되는데 그래도 내가 해줘야 되겠죠, 그죠? 자, 아이고, 9에다 1이면 얘는 인수분해 되는데 왜 여기다 해놨냐? 인수분해 되는 거는 인수분해 하는 게 좋잖아요, 그죠? 얘는 인수분해 되는 것 같은데 3번은 3, 3은 9에다 1이니까 인수분해가 되는 거네, 그죠? 이 답은 인수분해가 안 되는 놈들은 항상 이런 모양이에요. 여기도 이런 모양이에요. 이런 모양. 여기도 아마 이런 모양이지. 이렇게 뭐 또는 뭐로 쪼개졌다는 얘기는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는 인수분해로 푸는 거죠, 그죠? 자, 어쨌든 말이죠. 얘는 아마 인수분해해서 구한 것이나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구한 것이나 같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아마 3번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는 다른 거 해도 되지만 4번을 한번 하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4번. 자, 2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저 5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5가 될 거 아니냐, 그지? 이쪽으로 옮겨 놓고 시작합시다. A는 2고 b는 마이너스 6이고 c는 마이너스 5네요. 그죠? 자, 어느 학습지 같은 거, 아니 문제집 같은 거 보면은 짝수의 근의 공식이라고 나오는 게 있는데, 짝수의 근의 공식은 여러분들이 한번 그 문제집 같은 데나 이런 데 나온 풀이 방법을 따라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짝수의 공식은 나중에 심화 문제 풀 때 그냥 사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도까지 하면은 시간이 너무 안 될 것 같아. 자, 근의 공식 한번 적어볼 거예요. 근의 공식 x는 자, 좀 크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요게 근의 공식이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2a분의 마이너스 b, 여기 마이너스 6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플러스 6이 되겠죠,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b제곱 6, 6에 36 마이너스 4에 a는 2, c는 마이너스 5니까 여기 바꾸면서 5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지? 자, 요때 너무 짧으니까 이렇게 길게 연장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x는 분모는 어떻게 되냐 하면 4분의 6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안에 계산해 봅시다. 10, 40, 36에 40이니까 76이네요. 76. 그죠? 76. 4로 나누면 4로 나눠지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이 76을 4로 나눠보면요. 4, 1은 4에 4, 9, 36 이렇게 되네요. 요 76은 4 곱하기 19예요. 그럼 4가 루트 바깥으로 나오겠죠. 그죠? 따라서 x는 4분의 6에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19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다 짝수기 때문에 약분이 돼요. 약분하면 2로 약분하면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9다. 여기까지 쓸 수 있겠네요. 따라서 이 방정식의 해는 x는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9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자, 요게 이제 여기 4번의 답이 되겠습니다. 맞나요? 맞네요. 야, 오늘 요즘 몇 시간 동안 잘 안 틀리는 것 같아. 맨날 한 개씩 틀렸었는데. 자, 여기 탐구 문제는 말이죠. 어떤 2차 방정식을 풀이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건데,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가 제일 쉬워요. 그 다음에 근의 공식이에요. 완전 제곱꼴로 해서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는 것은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근의 공식을 외워서 하는 게 좋고요. 근의 공식을 외우지 못한 사람은 제 영상의 노래를 열심히 따라 부르면 노래 가사 다 적혀 있으니까 노래를 열심히 따라 부르면 근의 공식이 저절로 외워질 겁니다. 꼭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